네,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또 새로운 데스크 셋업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인천 소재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평범한 대학생 25살 심동주라고 합니다.
네. 그럼 저 진짜 근데 방을 지금 방금 전에 간단하게 살펴봤잖아요.
네, 네.
금수저신가요?
아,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니 근데 진짜 대학생인데 어떻게 이런 데스크 셋업을 꾸밀 수가 있어요? 혹시 용돈 같은 걸?
저는 이제 디자인 쪽으로 재택근무를 따로 하고 있어가지고, 네.
아, 학업이랑 일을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실 직장인이라고 할 수 있는 거네요, 학생이면서?
그쵸, 네, 이제 그 경력을 쌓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럼 좀 이해가 되기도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데스크 셋업에 관심을 가진 지가 좀 어느 정도?
2년 정도 됐는데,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된 게 군대에서 이제 적금을 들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걸로 <laughs> 컴퓨터를 사려고 하고 있다가 이제 동기가 데스크 셋업에 대해서 알려줘가지고 네, 이제 인스타그램이랑 핀터레스트 이런 쪽 참고하면서 관심을 좀 많이 가지게 됐습니다.
저 사실 오래돼서 잘 몰라요. 네. <laughs> 네. 네. 아, 그럼 그때부터 한 2년 정도 차곡차곡 모아본 거예요?
네, 차곡차곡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 사진을 제가 봤었는데 진짜 엄청나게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꾸미는데 가격대는 한 어느 정도?
네. 1,100만 원 정도 들은 것 같습니다.
1,100만 원 정도? 제 생각에 이 정도면 대학생 중에서 거의 끝판왕 정도의 데스크 셋업이지 않을까.
<laughs> 네.
그러면 전체적인 이 컨셉도 좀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불편해도 이쁘고 심플하게 구성을 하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직접 써보니까 편한 게 최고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앉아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하자였고, 디자인적으로는 좀 제가 원래 좀 심플한 걸 좋아했었는데 키보드를 바꾸게 되면서 그 키보드에 맞게끔 구성을 따로 해봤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꾸밀 때 뭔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맨 처음 다 그려놓고 시작했다기보다는 생긴 거에서
네, 네, 거기에서 이제 비롯해가지고 네, 꾸미고 있습니다.
제품 보면서 바로 한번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전체적으로 요렇게 이제 생겼는데 화이트 일단 데스크 셋업에다가 전체적으로 중간에 이제 보라색 빛으로 포인트를 주는데, 모니터부터 이제 한번 살펴보기 전에 먼저 그 전에 책상에 좀 눈에 띄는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큰데 요거 사이즈가 어느 정도예요?
네. 1800, 800이었나 600이었나 그럴 거예요.
아, 상당히 깊네요.
네.
요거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죠?
이건 한 15만 원 정도, 네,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원래는 모션 데스크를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이제 그거를 네, 옮기는 게 힘들다 보니까.
네네. 모션 데스크가 아니라서 가성비가 꽤 괜찮구나.
네, 좋아요. 네.
15만 원에 이 정도 크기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있는 의자는 요건 좀 가격대가 있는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이거 어떤 제품이죠?
네. 네. 이제 시크릿랩 타이탄 Evo 그 패브릭 제품인데요.
네네.
이것도 한 19만 원 정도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lumbar pillow랑 armrest가 이렇게 따로 업그레이드가 돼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이거는 개당 10만 원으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 그 유튜브 해용님 데스크테리어 대회에서 베스트상을 받아가지고 상품으로 보내주셨어요.
네네. 아, 네. 네네. 아. 아, 정말요?
네.
혜영님한테도 주신 거구나.
<laughs> 네.
그럼 요게 10만 원이고 손잡이 각.
네, 이렇게 10만 원 해서 총 20만 원 정도.
아, 근데 약간 이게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는데 좀 푹신푹신해 보여요.
네. 네.
어때요? 장시간 안 끼워도 괜찮나요?
네, 저는 원래는 이제 그냥 중소기업 거 한 10만 원짜리 쓰다가 평소에 제가 이제 작업이랑 게임 같은 걸 계속 하다 보면은 한 15시간 이렇게 앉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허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의자를 바꿔도 어차피 이걸로 돈을 버니까 의자를 바꿔도 괜찮겠다 해가지고 네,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네.
괜찮더라고요, 되게.
그런데 15시간이면은 아무리 좋은 의자에 앉아 있어도 <laughs> 아픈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그래도 좀 많이 보조를 해주는 느낌이고 이제 제 그 앉는 습관이랑 되게 잘 맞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체격이 굉장히 크시니까 이런 거 좀 좋은 의자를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모니터부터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는 확실히 디자인을 하셔서 그런지 맥 스튜디오를 쓰시는 거죠?
네. 아, 아니요. 그 이제 이거는 맥스튜디오랑 비슷한 삼성 M8, 네, M8 모니터예요.
네. 그러네. 여기 각져 있네요.
네.
이게, 맞아. 이게 M8 나오고서 은근히 이게 좀 속아요.
네, 맞아요. <laughs> 비슷하긴 해요.
약간 요런 부분 잘 살펴보셔야 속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요 M8은 사용해봤을 때 어때요?
아, 근데 이거는 좋기는 한데 이제 가격이 한 60만 원 정도 되거든요.
네. 아, 네.
제일 큰 단점이 이제 모니터 arm이 설치가 안 되는 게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요거 스탠드 떼면은 또 설치할 수 있지 않나요?
이게 전혀 배사홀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뒷면을 보시면은 스탠드만 낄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아, 일부러 요거 디자인 요거 힘써가지고 맥스튜디오 따라해가지고 요거 못 바꾸게 했나 보다.
네. 근데 저는 이제 저 디자인 자체도 마음에 들기 때문에 그래 이제 4K라는 그 해상도 때문에 쓰고 있습니다.
네. 그쵸. 맞아요. 네네. 그리고 사실 자취방에서 쓰기에는 이게 또 TV 역할도 좀 하니까 그런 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양쪽에 이제 서브용으로 쓰고 있는 모니터가 3개나 돼요. 아, 2개나 돼요.
네, 아, 네. 저쪽 왼쪽에 피벗 해놓은 모니터는 문서 위주로 글을 읽거나 아니면 카톡창 켜놓을 때 쓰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16대 9 비율이 맞나요, 이거?
네, 맞긴 한데 22인치로 알고 있어요.
뭔가 왠지 더 많이 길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그쵸. 이게 LG 건데 CCTV용으로 쓰라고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laughs> 아, 네.
FHD 해상도긴 한데 베젤이 두꺼운 거랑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게 이뻐가지고 그냥 샀습니다.
네. 네. 아, 화이트 테리어를 맞추기 위해서.
네, 요즘에 저는 베젤이 있는 게 이쁘더라고요.
아, 오히려 그래요?
네, 요즘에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요 밑에 있는 모니터 선반, 요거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 되나요?
이거는 이거 이제 제가 직접 제작을 한 건데 이제 네, 밑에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부분은 쿠팡에서 개당 8,000원으로 파는 그냥, 네, 일반, 네, 맞아요.
네. 아, 요렇게 요거요? 아, 요거를 각각 옆에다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네, 해놓고 이제 원목만 따로 주문을 해서 시트지 작업하고 이제 위에 올려둔 형식으로 해놨어요.
아, 네. 네. 그럼 이렇게 데스크 선반을 하는데 한 3만 원 정도.
네, 3만 원 정도? 네.
오, 진짜 괜찮다. 이러면은 확실히 잘 꾸미시는 분들 보면 근데 데스크 선반을 이렇게 딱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밑에다가 이렇게 키보드도 잘 수납을 해놓으시고.
정리해둘 때 좀 편한 것 같더라고요.
네.
이제 가뜩이나 이제 또 모니터암을 못 쓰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제 필수로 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이제 키보드가 좀 처음 보는 형태의 키보드들이 진짜 많아요.
네.
요거 이제 하나씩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먼저 요게 메인 키보드인가요?
네, 메인 키보드 맞습니다.
요건 어떤 제품이죠?
이거는 이제 스페이스 65 라운드 2 제품인데 커스텀 키보드긴 하거든요.
네. 네.
제가 원래 커스텀 키보드를 처음 알게 된 게 이 키보드 때문인데 너무 이뻐가지고 사고 싶어도 매물을 못 구하고 있다가 최근에 운 좋게 좀 구하게 돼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요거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예요?
제가 매물가로 구입했을 때는 키캡 제외하고 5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그렇구나. <laughs> 그럼 키캡 포함하면은?
한 55만 원, 6만 원 정도?
그런데 키캡이 되게 처음 보는.
네. 이게 아마 히브리어 컨셉으로 나온 제품일 거예요.
아, 네네.
JTK라는 회사에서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라이트가 나오고 이쪽에도 라이트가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혹시 뭐 버튼이 있는 건가요?
그 비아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키보드 매핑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조명도 따로 설정을 해줄 수 있어가지고 거기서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근데 이게 거의 한 50만 원, 60만 원대 이 정도잖아요.
네.
어때요? 추천할 만한가요?
저는 솔직히 디자인이 너무 이뻐서 산 거라서 타건은 잘 모르긴 하거든요.
<laughs> 네.
근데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긴 해요.
네.
네.
아, 그럼 궁금한 게 혹시 그 화이트 베젤 모니터 살 때 약간 요즘에 있는 게 좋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이게 미니 키보드 치고는 여기 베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좀 신경을 쓰신 거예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네, 일반 미니 키보드 베젤 얇은 거 보면은 보통 뭐 되게 도시락 같고 그러더라고요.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것보다는 원래 저도 이제 QK65를 썼었는데, 네, 그거 처분하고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위쪽에 있는 요런 키보드들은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제 매크로 키패드라고 하는데, 이제 이 제품은 오울랩 보이스 미니라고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저는 여기다가 캡처하는 키를 할당해놨고, 네, 이제 여기다가는 복사 관련된 매크로 키, 그리고 여기는 이제 delete를 할당해놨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노브로 볼륨 조절도 가능해요.
아. 아, 여기 안 보였는 노브도 있군요.
네.
아, 요런 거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예요?
이거는 그 오울랩이 되게 커스텀 키보드에서 유명한 회사인데, 오울랩 치고는 좀 가성비 있게 나온 것 같아서 한 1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네. 아, 저 이 키알봇 입장에서 이제, 약간 7개 이제 키가 있는데 요게 10만 원, 역시.
<laughs> 네. 이게 그들의 세계는 좀 <laughs> 헤비하더라고요.
<laughs> 아, 이게 확실히 직장을 다니시는 대학생분이라서 이런 게 또 가능한 거군요.
네. 네.
그리고 또 왼쪽에 이제 요것도 매크로 키보드인 거죠?
네, 이것도 매크로 키보드.
요건 또 어떤 제품이에요?
이거는 딜럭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것 같은데 그 중국 회사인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이제 해외 직구로 구매한 건데 5만 원 정도 들었던, 네, 들었어요.
네네. 아니, 얘는 10만 원인데 여기 5만 원이에요?
<laughs> 근데 이제 이 친구는 또 커스텀 키보드에다가 무선도 지원이 돼가지고 이제 키감도 되게 재밌고 디자인도 되게 이쁘고 해가지고 네, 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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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는 그럼 유선인 거예요?
네, 얘는 유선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케이블을 꺼내서 보통 쓰거든요.
네. 아, 요렇게 연결이 되어야 쓸 수 있는 거구나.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화이트 LED가 들어오는 방식으로
아, 그런데 요거는 또 버튼 배열이 굉장히 좀 독특해요. 처음 보는 배열인데 이런 건 뭐예요?
복사 붙여넣기나 이제 뒤로 되돌리기나 앞으로 돌리기 이런 거는 ZXC로 많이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 위에는 이제 키를 따로 매핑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그러네요. 이게 1, 2, 3, 4 이렇게 숫자도 있는데 G1, G2 이런 식으로 약간 기능키 같은 게 있는 거군요.
네. 그래서 이제 M1이나 뭐 이런 식으로 매크로를 할당할 수 있어요.
아, 약간 모드 변경 같은 거예요, 이게?
네, 맞아요, 맞아요.
오, 잘만 활용하면 뭔가 업무적으로 되게 잘 쓸 것 같은.
네, 한동안 그림 그릴 때는 되게 좀 편하게 썼던 것 같아요.
아, 디자이너분들, 이런 분들 많이 쓰시겠구나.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서브 키보드인가요, 이거는?
원래 쓰던 키보드인데 QK65를 제가 처분을 하고 그냥 기성품을 쓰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산 제품이거든요.
네.
이제 이거는 로켓 벌컨 프로라는 제품인데 되게 이뻐가지고 구매를 했고,
네네. 네. 요거는 또 프레임이 굉장히 좀 낮고 버튼의 깊이감이 좀 많이 보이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 이거를 무슨 방식이라고 했었는데 되게 청소가 편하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생각보다 손에서 이런 떨어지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청소해줄 때 좀 편해가지고 잘 썼었습니다.
네네. 그쵸. 일반적인 키보드는 약간 이렇게 키캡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위쪽에만 얇게 들어가 있고 옆면에 있는 하우징이 없어가지고 안에 있는 축들이 다 보이네요.
네. 네, 맞아요.
일단 그리고 저기는 넘버 패드를 따로.
이거는 지금은 안 쓰고 있는데 K20이라는 어쨌든 이것도 쿠팡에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보통 tenkeyless를 대부분 쓰다 보니까 계산기 같은 거 두드릴 때 좀 <laughs> 불편하다 보니까 이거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계산기 쓸 일이 잘 없어가지고 안 쓰고 있어요.
네. 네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 데스크 위쪽에 있는 거 조금만 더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는 어떤 제품이에요?
네. 엘라고에서 나온 워치랑 이제 에어팟 충전기를 고정해주는 프레임이에요.
아, 이게 무선 충전이 되는 거예요, 에어팟이?
네. 아니요, 이거는 이제 다 케이블로 통해서 하는 건데, 원래 제가 이제 무선 충전 제품을 썼었는데 이게 연결이 막 끊겼다가 네, 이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냥 유선으로 갈아탔거든요.
네. 아, 맞아요. 네. 아, 이 유선이 어떻게 된 거죠? 혹시 보여?
이쪽으로 빼면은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방식으로 돼 있어요.
네. 이거 좋다.
네, 그래서 이쪽으로 선이 두 개가 나와 있거든요.
아, 선이 뒤에 두 개가 있군요.
네, 그래서 이쪽에 멀티탭을 따로 연결해서 헤드 하나에 두 개 꽂을 수 있는 고속 충전기를 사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 보면은 요거는 이제 organizer라고 하나요?
네, 이거는 이제 시스맥스에서 나온 펜 트레이인데 이것도 5,000원인데 되게 이 양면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쓸 수 있는 플립 형식이기도 하고 디자인도 되게 깔끔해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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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laughs> 이거는 <laughs> 그 아버지한테 받은 차인데 네, 지금은 수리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학생 <laughs> 어떻게 된 거죠, 이거는? 네네. 너무 부럽네요.
<laughs>
이러니까 제가 금수저 말이 안 나올 수가 있냐고요, 이게.
아, 아닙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메모지가 있는데 요건 어떻게 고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 일단 위클리 플래너를 최근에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 핸드폰 케이스, 아, 핸드폰 걸이를 이제 여기다 몬스터겔로 부착을 해가지고 네, 최대한 가려놨습니다.
네. 이거 진짜 아이디어 괜찮다. 이렇게 하니까 밑에 쪽에 여기가 좀 비어 있으니까 깔끔해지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요 아이패드 거치는 또 어떻게 돼 있는 거죠, 이것도?
이거는 이제 원래 기존에 스탠드형으로 나온 아이패드 거치대거든요.
네. 이게 어떻게?
뒤쪽에 보면 이 관절 쪽에 이렇게 나사로 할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해를 한 다음에 못으로 타공을 해가지고 박아놨습니다.
아, 네. 아, 와, 깔끔하다, 이렇게 하니까.
한쪽만 박아서 이제 이쪽으로 좀 시선 있게끔 네, 해놨고요.
오, 아! 아, 두 개를 박은 게 아니라 하나 박으니까.
네, 하나만 박아놓고
아, 이거 진짜 아이디어 너무 좋은데요? 아이고, 떨어졌네.
회전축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게 인테리어나 이런 거 좀 잘 꾸미시는 분들이 원래 있던 걸 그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좀 네.
최대한 활용해 보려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요.
<laughs>
와, 진짜 괜찮네요. 그리고 마우스 요거는 이게, 아,
이게 오로라 G705라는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제가 되게 마우스를 이 핑거 그립으로 잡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롤밖에 하는 게임이 없는데 티어 욕심을 좀 많이 부리다 보니까 장비에도 되게 관심이 <laughs> 많이 생기더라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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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게이밍 장비에도. 스펙은 그렇게 안 좋은 걸로 아는데 디자인도 이쁘고 이제 제 손에도 잘 맞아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본체, 데스크톱 본체가 있는데 요거는 small form factor라고 하기에는 조금 큰 것 같은데 일반 미들 타워라고 하기에는 좀 작은 것 같아요.
네. 미들 타워 쪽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최대한 크기를 줄여가지고 만든 리안리 제품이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건 511D 미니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아, 옆으로는 살짝 두껍고 위아래로는 약간 압축이 돼 있고, 요런 케이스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예요?
네, 최대한 네. 이것도 한 12만 원, 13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아주 비싸진 않고 딱 적당한 선이네요.
네.
그리고 위쪽에 있는 이런 진공관시계라고 하나요?
닉시관이라고 요즘 막, 네, 하는 것 같은데 닉시관 느낌을 그대로 따라한 거일 거예요.
닉시관.
그래가지고 이거는 퓨처랩에서 나온 제품인데 쿠팡에서 구매했을 때 이것도 한 10만 원 주고 구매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가격대가 좀 있긴 있구나.
네.
그리고 혹시 요 밑에 깔려있는 건 스피커인가요?
원래는 이 원목 패턴으로 돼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이것도 시트지로 작업을 해가지고 이제 여기 원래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거 누르면은 색깔이 바뀌고,
아, 점점 바뀌는구나, 파랗게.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이 스피커 같은 경우에가 이제 데스크탑에 딱 물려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요건 어떤 스피커예요? 처음 보는데.
이제 티악의 S300 네오라는 제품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이것도 이제 아버지가 음향 쪽에 되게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선물로 주신 스피커예요. 그래서 이제 이 밑쪽에 보시면은 앰프랑 같이 물려놓은 상태거든요.
네네. 네. 아, 요 앰프랑 같이 물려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앰프 50만 원, 이 스피커 50만 원 들었습니다.
네. 아, 확실히 음향 쪽이 조금만 넘어가면 가격대가 바로 있어요.
네, 이것도 되게 가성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고급 브랜드 쪽으로 <laughs> 넘어가면은 가격이 천문학적으로 바뀌더라고요.
네. 그쵸.
그래서 컴퓨터에 물려놓기에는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궁금한 게 이렇게 앰프를 사용하면 따로 음질이 좀 차이가 있나요?
저는 음향을 <laughs> 잘 몰라가지고 이제 여기에 근데 베이스 부스터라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네, 그거 눌러놓고 이제 이게 또 편한 게 블루투스 전환이 되게 돼요.
<laughs> 아, 아, 네네.
네, AUX 상태도 되고 이제 블루투스 상태도 돼가지고 이제 맥북에 연결하고 싶을 때는 이제 블루투스를 돌려놓고 그냥 컴퓨터로 사용할 때는 저 AUX 단자로 쓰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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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리고 지금 요거 맥프로 아니에요?
구형 케이스인데요.
네.
제가 한창 알루미늄 재질에 좀 빠졌을 때 리모델링을 하려고 하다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냥 여기 안에 공유기 같은 거 숨겨놓고, 네, 이제 앰프랑 공유기랑 되게 간섭이 심하더라고요.
아,
그 주파수 때문에 그 소음이 심해가지고 거기 안에다 숨겨놓으니까 이제 서로 간섭이 없어가지고 이대로 쓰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 그럼 요렇게 원래 시중에 이런 이 맥프로 케이스만 나오는 거예요, 따로?
그건 아니고 이제 이것도 중고 그 플랫폼에서 구한 건데 한 3만 원 정도 주고 구했던 것 같아요.
아, 이것도 따로 거래를 하는구나.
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물통이 따로 또.
네, 제가 이제 평소에 물을 되게 많이 마시는데 이게 한 5리터 정도 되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물 한 2병 정도 넣어두면은 되게 깔끔하게 들어가는데 이제 보통 자취방에 계시는 분들은 생수를 사서 드시고 쓰레기가 이제 밖으로 나와 있고 그러니까 그냥 담아놓고 바로 버리는 식으로 하거든요.
아, 네. 네. 그쵸, 그쵸. 네. 아, 역시.
그래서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요 책상 구조가, 아, 기역자로 있던 거군요, 이게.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이렇게 한 제품으로 나온 거는 아니죠.
네, 맞아요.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원래는 이제 주방에서 조리대 보조 식탁으로 나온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이걸로 기역자를 만들어도 괜찮겠다 생각을 해서 산 제품이고, 이게 원래 높이가 안 맞아요.
아. 아, 네.
이 책상이랑 단차가 있는데 이 밑에 모형책을 깔아줘가지고 높이를 맞춰놨습니다.
네네. 네. 아, 요렇게 높이를 맞춰준 거구나.
네, 맞습니다.
요 위쪽에 있는 요 선반들, 요건 이제 모듈 선반이라고 하나요?
네, 맞아요. 이거 두 개 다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건데 이거는 4만 원, 이거는 한 3만 원 주고 구매했던 것 같아요.
네. 아, 크기상으로는 요게 더 뭔가 저렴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아마 뭐 들어가는 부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뭔가 2단으로 됐으니까 그러겠죠, 아무래도.
네.
아, 그리고 여기는 진짜 이런 서랍 같은 거, 이런 걸 되게 잘 활용을 해놓네요.
네.
요런 거는 또 제품 가격이 어떻게 돼요?
이것도 한 10,000원 정도 주고 쿠팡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desk organizer라고 검색을 하고 그냥 마음에 드는 거 찾아서 구매를 했어요.
Organizer라고 검색하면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네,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가성비가 되게 좋은 것들이.
그리고 궁금한 게 마이크는 근데 저는 방송하는 분이 아니면 왜 쓰는지를 잘 모르겠거든요.
네.
이건 어떤 용도예요?
그 형들이랑 게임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디스코드로 음성 채팅을 하니까 웨이브 암에 물려놔서 쓸 때는 이렇게 끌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야, 방금 전에 요거 딱 위로 거의 딱 맞네요. 이게 최적화가 잘 돼 있네요, 여기가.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간섭이 없게끔 해놨습니다.
이야. 저는 방금 전에 떨어질까봐 약간 긴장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요 조명도 되게 예뻐요.
아, 네.
요건 어떤 제품이에요?
맨 처음에 쿠팡에서 봤는데 그냥 디자인이 이뻐서 샀는데 오늘의 집 쪽에서 보다 보니까 아르테미데라는 그 조명 그 유명한 명품이 있는데 그쪽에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네네. 네네.
근데 이거는 이제 그거를 따라한 레플리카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그냥 쓰고 있는데 저기 이제 스마트 전구를 연결을 해놔서 이제 아이패드 같은 걸로 시리로 연결을 해놔가지고 끄고 켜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전구만 따로 해가지고요.
네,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또 추천하실 만한 제품이 또 있을까요?
추천할 만한 제품은 이제 다 말씀드린 것 같고, 월세방 사시는 분들은 벽지나 이런 거를 잘 못 만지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새로 이제 도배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 기존의 벽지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저런 식으로 커튼으로 꼬꼬핀을 꽂아가지고 저런 식으로 천으로 연출을 해놨거든요.
네네. 네. 네네. 아, 아, 그래서 이렇게 하신 거구나.
네. 그래서 이제 빛을 여기 위에만 자르고 이 밑에 부분만 봤을 때는 제 시야에 들어왔을 때는 이게 되게 마음에 들어서 네, 이런 거를 좀 꿀팁으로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아하, 너무 좋습니다. 사실 여기가 이제 대학가 주변에 이제 방이라 약간 연식이 좀 느껴지긴 하는데, 요렇게 이제 커튼으로 구성을 하면은 간단하게 좀 분위기를 바꿀 수가 있다.
네, 맞아요. 네.
네, 그럼 오늘도 마지막으로 제 기억에 남았던 거 몇 가지를 한번 꼽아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여기는 전체적인 분위기도 너무 예쁜데 특히나 이런 장비 활용들을 되게 잘했던 것 같아요. 주방용 이런 기역자 식탁 이런 걸 사가지고 데스크 셋업에 살짝 이렇게 연장해주는 이런 걸 하면서 좀 나한테 최적화된 이런 데스크 셋업을 만드는데 굉장히 좀 꿀팁이었던 것 같고, 이 선반 밑에다가 공중부양 시키는데 특히나 이런 거 나사를 하나만 박아가지고 약간 옆으로도 이렇게 돌릴 수 있게 했던 거, 요런 게 정말 꿀팁이었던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사실 이런 매크로 키보드, 요런 것도 뭔가 일을 하면서 잘 매핑을 해서 쓸 수 있으면은 정말 좋겠다, 약간 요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또 새로운 데스크 셋업을 또 살펴봤는데요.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네.
일단은 최대한 가성비로 맞출 수 있는 방법이 많기 때문에 이제 직접 만들 수 있는지 확인하고 맞추시는 게 슬기로운 데스크셋업 생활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었고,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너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아유, 제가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진짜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